만드는 반찬 가짓수만 해도 수십 가지. 임금님께 바칠 수라상을 차리기 위해 그녀들은 그렇게도 분주하였다죠. 여기 하루에 만드는 반찬만 해도 200가지. 왕에게 바치는 음식만큼 정성 들여 반찬을 만드는 이가 있습니다.
문만 열어놓으면요.
문만 열어놓으면.
네, 그 즉시.
가게 문 열자마자 불티나게 팔린다는 반찬의 고수 그녀의 이야기. 오늘 돈방석 주인공이 있는 곳은 자연과 함께하는 도시, 친환경 걷기 여행으로 알려진 도시 충청북도 청주시입니다. 오늘 정성 들여 만든 반찬 고수의 돈방석 이야기 참 궁금합니다. 이게 다 당일 완판돼 버린다는 바로 그 반찬들.
말로만 들었는데 반찬이 진짜 엄청 많네요.
네, 한 200가지가 넘는데 반찬으로 돈 좀 벌고 있습니다.
청주 반찬의 고수 김영순 사장님. 가게 문 열자마자 손님들이 앞다투어 사간다는 사장님의 반찬. 주부들 사이에서 입맛 까다로운 사람들 사이에서 인기 폭발이라고 하네요.
반찬도 다양하게 많고요. 그리고 메뉴도 자주 바뀌어요.
아, 이 메뉴가 잘 바뀌어요?
사장님이. 네, 네. 다양하게 매번 새로운 메뉴가 자주 나와서 그렇게 바뀌는 거 새로운 메뉴 먹어보는 재미? 그래서 자주 와요.
그리고 우리 입맛에 그냥 뭐 그러니까 조미료도 많이 안 써서 건강에도 좋은 것 같아서요. 예, 그래서 자주 옵니다.
오늘도 반찬을 만들기 위한 사장님의 하루 일과가 시작됩니다. 가장 먼저 매일 다른 메뉴의 국과 찌개를 만드는데요. 오늘은 또 어떤 찌개를 만드실까요?
찌개에 구 해가지고 조림하고 하면 이것도 한 10가지가 넘어요.
그걸 아침마다 매일 만드시는 거예요?
그렇죠.
이른 아침부터 시작된 하루. 그런데 급한 조리를 마치자마자 사장님이 부엌에서 나오시는데요. 아니 사장님, 반찬 만들지 않고 지금 뭐 하세요?
너무 좋은 물건이 있다 그래갖고 빨리 그거 가지러 가야 돼요.
좋은 물건?
네, 제가 꼭 필요한 물건이 오늘이 들어왔대요.
좋은 물건을 공수하기 위해 사장님이 급히 찾은 곳은 다름 아닌 청과시장. 싱싱한 채소들 가운데서 사장님이 찾으시는 좋은 물건은 뭘까요?
여기 마늘, 쫑이 마늘에서 나오는 거. 이 마늘이 1년에 한 번밖에 안 나오잖아요. 지금 구입을 해갖고서는 저장을 해놔야 돼. 1년을 쓸 거를.
아, 그래요?
예. 그래야지 1년을 쓰는 거예요, 얘가.
반찬 고수 사장님에게 합격점 받은 마늘종 한가득 구입하고 나온 김에 다른 채소들까지 넉넉히 구입하고 나면 이제야 사장님은 안심을 하신다고 하네요.
내가 봐야 신뢰가 가잖아요. 봐야지.
직접 눈으로 봐야지.
그럼요.
아, 그래도 믿고 살아야죠.
믿는 건 나밖에 없어요.
자, 재료들 공수했겠다. 이제 본격적인 반찬을 만들어 봅니다. 채소들 손질부터 시작해 볼까요?
오픈은 9시인데 제가 직접 이걸 다 만들어서 손님 오시기 전에 내놔야 되니까 저는 새벽같이 나와서 해야 돼요. 6시나 7시쯤이면 예, 준비 다 하고 해야 돼요.
그럼 전날 좀 미리 만들어 놓으면 되지 않아요?
아우, 그러면 안 되죠. 뭐 배신감 느끼지 않을까요, 손님들이?
살짝 해놓으면 되잖아.
그게 안 되죠.
아, 이게 전날 미리 만들어 두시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새로 다 만드시는 거구나.
어머 사장님, 지금 고기 볶고 계시네요. 너무 맛있겠다. 어머머, 군침 돌아.
아, 나는 제육볶음이 이게 좀 매콤한 거 요런 거 좋아하는데 아우, 역시 사장님 아시네.
그게 맛있지.
매콤하게 만드시네.
고추장이 간이 돼 있잖아요. 그 고추장을 넣으면 여기다 간장에 그 맛을 다 못 해요. 못 채워요. 예. 그래서.
그래서 고춧가루 넣는 거예요?
예, 고춧가루를 써요.
진짜 맛있겠네요.
고추장이 아닌 고춧가루를 사용하는 이유는 간장의 맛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거라는데 간장의 비밀 곧 공개해드립니다.
20년이 뭐예요. 친정엄마가 초등학교 5살 때 밥 한 거를 하면은 꽤 되는 거 아니에요?
수십 년이네.
<laughs> 어릴 때 엄마가 힘들어 하시는 게 좀 그래서 제가 시킨 것도 아닌데 어떻게 저도 지금 생각하면 내가 왜 그렇게 어떻게 했지 했 정도로, 예, 호박잎 따다가 밀가루 묻혀서 부치고 부추 비다가 겉절이 하고 아니 그런 거를 제가 했어요. 5학년 때.
그냥 어깨너머로 보고.
엄마 해놓은 거 보고.
아, 그럼 처음에 요리에 관심이 좀 있었네요.
재능이 있었나 봐, 그죠? <laughs>
물려받은 손맛을 제대로 살려 사장님의 히든카드인 특별한 찌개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갖은 채소들을 썰어 얼큰한 찌개 안에 넣고 다시 또 팔팔 끓여주는데요.
옛날에는 가난해서 고기는 양은 조금이고 가족은 많고 다 먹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런 찌개를 이제 많이 끓여 먹었어요, 시골에서는. 그랬는데 친정아버지가 자식들이 모이면 그걸 한 번씩 끓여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조카들이 먹을 때는 할아버지 찌개라 그러고 이제 우리가 먹을 때는 아버지 찌개라 그랬어요. 그래서 더 특별하죠. 저희 집에서만 먹었던 거니까.
특별한 찌개까지 만들고 나면 이제 밑반찬들을 만들어낼 차례. 모든 직원이 무치고 볶고 부치는 작업을 반복하며 200가지의 반찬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저기 다 누가 와서 보면은 다 싸우고 있는 줄 알아요.
말도 안 해서.
예, 연지 씨는 전, 예, 전 다양하게 전을 해내고요.
전.
우리 실장님은 풀전찌개요. 예쁜 거.
아, 예쁜 거.
예, 예쁘고 맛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 은하 씨는 이제 여러모로 많이 많이 도와줘요.
아,
예, 해달라는 거는 그냥 다 해줘요, 뒤에서.
아, 그럼 우리 사장님은 돈 세는 거
아,
좀 알려주세요. 얼마나 돼요?
매출이요? 7천이요?
연매출 7천이요?
한 달.
반찬으로 월 매출 7천만 원! 반찬이 거기서 거기 아니냐라고 말한다면 사장님 앞에서 실수하신 거예요. 닭볶음탕 하나 만드는데도 특별한 재료 들어간다고요? 아니, 잠깐만요. 저 항아리에 든 것이 궁금한데 이게 바로 그 간장인가요?
간장인데 그냥 간장이 아니고요. 저희 조상의 손길이 담겨 있는 그런 간장이에요.
조상의 숨결이요?
여기 손맛이요. 그게 대대로
얼마나 내려왔는데?
250년.
250년이요?
250년 세월 묻어난 사장님의 씨간장, 그 맛이 궁금합니다. 매출 1등 공신인 사장님의 고사리 간장 찜닭은 이 씨간장이 반드시 들어가야 한답니다.
이걸 안 드셔본 분은 이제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모르죠. 근데 일반 간장은 우리가 먹으면 이렇게 짬, 아짜 이렇게 짱 되는데 얘는 오랫동안 이게 숙성이 돼갖고 이미 소금 이거는 다 빠져나갔어요. 그래서 얘는 찍어 먹으면 단맛부터 딱 느껴요. 그래서 얘를 쓰면은 다른 뭐 조미료 이런 게 필요가 없어요.
아, 그러면 화학 조미료 같은 거 안 쓰세요?
없어요, 저희 집에는.
자연 그대로의 맛을 살려라. 쉴 틈도 없이 반찬을 만드는 사장님, 이번엔 무가 등장하는데요.
뭐 하신 거세요, 이거?
근데 고등어 조림이요.
특별찌개 간장 찜닭에 이번엔 자작한 무가 들어간 고등어 조림까지 손님들이 많이 찾는 반찬들을 보면 모두 사장님의 노하우가 깃든 음식들입니다. 고등어 조림에도 빠질 수 없는 것은 역시 250년 전통 씨간장.
건강이죠, 뭐. 사람들이 다 먹을 때 그렇지 않아요? 건강을 많이 염두에 두고 먹게 되잖아요. 그런데 사다 드시는 분도 직접 한 것 같이 건강을 생각하면서 드실 수 있는 그런 반찬을 하게 되더라고요.
가게 오픈 시간이 돌아오면 반찬들도 거의 다 완성되는데요.
겹장을 통해 만들어진 씨간장으로 사장님의 반찬들이 빛을 발합니다. 오늘 반찬들이 또 얼마나 불티나게 팔릴지 기대되네요. 조리장 한켠에는 싱싱한 수박들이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져 소분되고 있는데요.
저희가 오늘은 선착순으로 고객님 50분한테 서비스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아, 이 비싼 수박을 서비스로 준다고요?
그럼요. 쌀 때 드리면 의미가 없잖아요. 근데 지금은 한참 비쌀 때고 맛도 있을 때니까 고객님과 함께 나눠 먹으려 합니다.
가장 좋은 것을 대접하라.
딸! 이거 나왔으니까 가져가.
사장님의 반찬들은 SNS를 통해 매일 소개가 되는데요. 좋은 반찬 찾는 젊은 주부들까지 사로잡은 비결 바로 여기 있었네요.
예전에는 이제 입소문으로만 많이 찾아오셨다면은 SNS에 올리면 젊은 분들께서도 많이 보고 오셔가지고 SNS에 올리고 있습니다.
네.
SNS를 통해 매일 반찬을 소개하면 숨어있는 고객을 붙잡을 수 있고 인기 있는 메뉴와 음식 선호도도 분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저기 돼지 불고기, 또 고등어 조림, 또 닭 간장찜이요.
평범해 보이는 반찬들인데 그걸로 돈 버신 거예요?
그쵸, 남들에 없는 거가 저희는 한 가지 들어가는 게 있잖아요.
아, 그거?
네. 그리고 그거를 또 사용해서 쓰는 게 장아찌요. 여기서 직접 다 담그는 장아찌잖아요. 저희 집밖에 없어요.
오전에 공수한 마늘종과 사장님의 비밀무기 간장으로 마늘종 장아찌를 만들 시간. 사장님이 가장 자랑하고 손님들이 뽀매불만 기다린다는 바로 그 장아찌가 지금 만들어집니다. 입맛 없을 때 밥 한 술 떠서 짭조름한 마늘종 장아찌 하나 올려 먹으면 없던 입맛도 돌아오겠는데요.
간장, 식초, 설탕, 매실청 이렇게 해갖고 섞어가지고 여기다 보면은 6개월 뒤에 얘가 이제 장아찌로 이제 먹을 수 있어요.
6개월 숙성된 장아찌를 보여주겠다는 사장님. 간장색으로 삭혀진 무가 보이시나요?
사장님, 얘 뭔데 이렇게 냄새가 좀 고약한데요?
네. 얘가 무장아찌예요.
무장아찌?
네.
이 냄새가 왜 이래요?
근데 냄새가 참 고약한데 먹으면요 너무 맛있어요.
정말요?
네.
오, 250년 씨간장에 숙성이 된 6개월 걸린 장아찌라.
이야, 냄새가 난다고 하는데 장아찌의 그 푹 삭혀진 냄새 아닐까요? 나는 그래서 더 궁금해.
아우, 무장아찌 이렇게 채 썰고 양념을 딱 하면은요. 이야, 저거 밥에 올려가지고 먹잖아.
끝내.
도둑이다, 밥도둑!
아, 잡아버려야 돼.
오, 아까 그 맛이 아니네요.
그죠? 없어졌죠?
음.
짜고 그 냄새나고.
오, 진짜 이거 밥 반찬 좋을 것 같은데요?
예, 밥도둑이에요.
음,
이제 손님이 오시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 지인을 모시고 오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추천해요. 이거 맛있어, 이거 꼭 사가. 이렇게. 진짜 옆에 있으면 그걸 들어요.
어,
나갈 때.
음. 저도 이거 이따가 갈 때 좀 싸주세요.
응. 네.
다른 곳에는 없는 사장님만의 그 맛이 좋아 이곳 반찬 가게를 찾는다는 손님들. 기다림은 필수라는 장아찌는 매출 효자라고 합니다.
번거롭죠, 많이. 하지만 제가 직접 안 하면은 나만의 것이 아니잖아요. 예, 내가 한 것만이 내 거니까요. 저희 집에 밖에 없는 맛이잖아요. 그래서 재미있게 하고 있어요.
다른 곳에는 없는 특장점을 개발하라. 오늘도 사장님의 반찬 가게에 손님들이 북적입니다. 정성껏 만든 반찬들이 누군가의 입맛을 찾아주겠죠.
예, 제가 할 수 있는 게 음식이잖아요. 그래서 음식은 얼마든지 만드는 게 재밌으니까 또 하고 싶고, 그래서 많이 만들어 가지고, 그러니까 아무나 오셔가지고 맛있게 드시고 갈 수 있는 그런 집을 하나 하고 싶어요.
정직하고 진실되게 만들다 보니 찾는 이들이 많아진 것뿐이라 말하는 청주의 반찬 금손 김영순 사장님. 요령 부리지 않고 최선을 다해 만든 반찬이 사장님을 비롯해 손님들에게 행복이 되길, 앞으로도 더 대박나시길 힘차게 응원하겠습니다.